여기에 저 신규 사업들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죠?
예.
예. 일단 237페이지에 전통시장 온라인 마케팅 지원 사업이라고 이렇게 3천만 원 올라온 거 있죠?
예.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셔봐요.
저희 이제 놀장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놀장이라는 앱이 있는데 그 놀장 앱을 통해서 저희들이 그 홈페이지 관리도 하고 또 거기 이제 할인 쿠폰 이제 구매에 따른 할인 쿠폰하고 그리고 배달 쿠폰 이런 지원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앱을 통해서 이제 배달을 신청하면은 저희들이 배달도 해주고 이렇게 판매도 이제 판매 금액도 할인해주는 그런 사업입니다.
이게 논산시가 이게 맞나 모르겠어. 이 전통시장을 활성화를 위해서 지금 하는 거죠, 이게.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제가 이거 항시 제가 지적했는데 없는 돈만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전통시장의 상인들이 연령별이 몇 살인 줄 아세요?
주로 이제 장년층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활용합니다.
그죠? 70대, 80대잖아요. 근데 예산서를 지금 이래 추경도 지금 다 훑어보니까 정말 꼭 필요한 사업은 없어. 마케팅을 좀 많이 좀 우리 좀 외부로 좀 나가서 활성화 잘 된 데를 좀 가져와. 그래서 예산 좀 올리라 했더니 이거 쓸데없는 것만 이렇게 다 올려놓고 그런 예산을 왜 하나도 안 올렸어. 거기에 뭐 계획이 있어요, 앞으로도? 어르신들 그분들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 번씩 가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보면은 이 마인드가 좀 깨신단 말이에요. 상인들을 좀 교육을 좀 시키자는 거예요. 좀 외부로 가서 좀 그 외부 잘 돼 있는 전통시장을.
대책 있어요? 그냥 가는 거요. 그냥 지원만 해주고 그냥 가는 거요. 뭐 하는 거요?
이제 그게 이제 눈에 띄게 뭐 예.
아니 100년이 걸리든 10년이 걸리든 뭐 계획이 있어야지. 어떻게 하겠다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뭐 부서지면 고쳐주고 우선 장 보는 날에 5천만 원 줘서 행사한다고 그 사람들이 그 일회성으로 온다고 구경하러 오겠죠. 가수 부르면 그걸로 시장 살려요? 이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우리 논산시에 태어난 사람이 400명이고 돌아가신 분이 1300명 정도 돼요. 그래서 소멸 지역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끼리 장보지 부역 사람이 여기 와서 장볼 일 없고, 그럼 뭔가 대책을 세워야지. 자꾸 이거 뭐 일회성으로 지원해서 그냥 우리 선거하는 사람은 그게 맞아요. 선거하는 사람은 우선 잘 보여야 하니까. 그렇지만 공무원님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대책을 아 이거 10년 안에 뭘 한다든지 뭐가 있다든지 없애버리다든지 뭔 계획이 있어야지.
이거 그냥 계속 끌고만 가면 뭐 할 거예요? 아무 의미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논산시에 전체를 보면 마트라든가 이런 거 앞으로는 저 허가를 내주지 말든지 전통시장 살리려면 할 것은 다 해주고 마트 농협마다 마트 하나씩 다 줘주고 전통시장으로 가요? 뭐하러 가? 더워 죽겠고 추워 죽겠는데 지금 그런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야 한다니까. 저기 연무처럼 그렇게 어쨌든 상인한테 다 사인 받아갖고 때려부시고 새로 지어준다든지 뭘 구체적인 게 나와야지. 그렇지 않으면 상인한테 당신들은 그렇게 준비를 안 하면 우리 논산시에서 1,000원도 지원 없습니다. 그렇게 할 때까지 그런 무슨 뭐 막 제재를 해서라도 앞으로 살릴 생각을 해야지. 그냥 우선 그냥 돈 조금씩 지원해줘 그게 해결 방법이 되냐고요. 손 많은 사람 맞다니까. 시장 입장이나 이런 사람 맞아요. 그렇지만 농민님들은 그러시면 안 되지.
이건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농어민 신문 구독비 지원 있죠?
예,
각종 신문들 구독비가 쭉 있어요.
예,
근데 우리 본예산에서 삭감한 내용에서 10원도 안 빠지고 그대로 올라왔죠?
예, 그렇습니다.
그대로. 변화된 게 하나도 없죠. 삭감한 거 그대로 올라갔죠.
그 이제 도비 매칭 사업이라 예산은 이제 그 비율별로 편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고요. 본예산 그 심의 때 의원님들께서 말씀하신 내용으로 저희가 실태 조사를 했는데 예, 사망자 대신 이제 신규 그 회원으로 들어온 농가들이 있어서 총 임원수는 그 부수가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 사업비는 의원님 그 말씀하신 내용 충분히 숙지해서 정산할 때 정확하게 정산을 하고 내년도 예산은 그 저희가 4, 4분기 때 정확하게 실태 조사를 다시 한번 해서 적정 예산이 편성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이 적정조사를 하시는 걸 봤는데 각 단체들에다 그 조사를 해서 해줘라. 딱 하니까 그 사람들 귀찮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해서 올리는 거야. 사망자만 해서 올리는 것도 이것도 뭐 정확하게 올렸는지 뭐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번에 뭐 제가 한번 그 자료 보니까 사망자하고 신규자하고 똑같아. 그죠? 13명이 있고 사망을 했으면 또 신규 신청하는 13명이고 그게 이게 제대로 된 조사냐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이게 신문 대금을 한 번도 조사를 하지 않았다고 하니까 한번 조사를 제대로 하셔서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저희들이 삭감한 내용이었지 않습니까요?
예.
근데 보게 된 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조사를 좀 제대로 해주십사 하고 삭감을 했는데 제대로 조사가 안 됐다. 아니 도비 매칭이라고 그 예산이 올라온 게 아니고요. 예? 제대로 된 조사가 안 됐다.
앞으로 더 정확하게 조사를 해서 예산에 반영토록 하겠습니다.
올해 다시 한번 하셔서 제대로 된 조사를 하셔서 거기 단체들한테 맡겨놓으면 단체들이 제대로 조사하겠습니까? 안 하죠. 그죠? 농어민 신문 보는 그 단체한테 계속 조사해오라고 하면은 부수가 줄으면은 자기들도 손해를 보는데 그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게? 우리 여기에서 면이나 그런 데다가 좀 얘기를 해서 적극적으로 우리가 좀 해줘야 된다 이거는. 예?
예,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알겠습니다.
건립사업 기본계획 타당성 조사이죠.
네네.
이거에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
네. 지금 사업계획 설명 308페이지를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실 그 공공임대형 지식산업센터는 도시에서 그 부지가 좀 좁지 않습니까? 그래서 창고, 옛날엔 창고형 공장이라는 용어를 썼었죠. 창고형 공장을 썼는데 논산시에도 지금 산업단지나 개별 입지에 공장들을 하게 되지만 그래도 소규모로 그런 재정 여건이 안 되거나 아니면 그런 시설이 안 되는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도심 인근에 창고형 공장을 지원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아, 거기에 대해서 좀 타당성 조사를 하기 위해서 용역을 한다.
네, 그 타당성 조사를 해야만이 내년도에 그 산업통상자원부 공모사업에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활동 지원 사업이 금융, 교육, 의료시설, 물류시설, 어린이집, 기숙사 등 복지시설 이렇게 돼 있어요.
네네.
이게 지금 우리 논산에 잘 맞나?
이거는 선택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타당성 용역을 해가면서 저희 논산형 지식산업센터가 어떤 형태로 가면 좋을지 그거는 용역 과정에서 지금 저희가 선정할 예정입니다.
근데 용역비를 1억씩이라 세워서 이렇게 하는데 있어서 이게 좀 맞나 좀 싶을 정도로 옆에 사업들을 보니까 조금 논산에서는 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업들이 아닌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네. 사실은 저희도 이제 이게 했는데 이 국비 지원액이 이렇게 되면 국비 지원이 147억 원 정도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게 메리트가 좀 있다고 판단을 했고요. 네, 저희도 논산에서 한번 이런 것들을 도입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충남에 지금 한 두세 군데가 이걸 지식형 산업센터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요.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저희도 한번 타당성 용역을 해보고자 합니다.
용역을 통해서 국비를 좀 지원 많이 받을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그게 용역 결과를 가지고 이제 국비를 지원하시겠다 그런 거지 않습니까?
네, 용역 결과를 가지고 내년도 산업통상자원부 지식산업센터 공모사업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244쪽에 뭐 국방군수 산업단지 이것도 용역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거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이 사항은 그 충청남도 도지사님께서 기존의 국방산업단지가 전력지원체계로 한 26만 평 규모로 지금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전력지원체계보다 또 한참 나가가지고 무기체계하고 전력체계를 총괄하는 국방산업단지를 한 3배 이상으로 조성을 했으면 좋겠다는 건의에 따라서 도비와 시비로 같이 해가지고 용역을 진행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게 원래 국방산업단지를 유치할 때는 우리가 무기체제 기업들은 받지 않겠다 그렇게 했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비무기체계로. 근데 지금 무기체계도 한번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이번에 조성하는 걸 그걸 총괄해서 할 예정입니다. 그 기존의 것들은 전력 지원 체계만 해서 구성한 거로 내용을 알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군수산업 전체를 해가지고 조성할 예정입니다.
그 처음에 우리가 무기체제 기업들은 받지 않겠다는 그 위험성을 가지고서나 받지 않기로 한 거지 않습니까? 국방산업단지 할 때 유치를 할 때?
그거는 지금 아마 그 위험성도 아마 그때 고려됐겠지만 전력 지원 체계의 사업 구조가 취약하기 때문에 그게 우리 논산시에 맞다 이렇게 해가지고 전력 지원 체계를 선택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본인이 봤을 때는 이거보다는 좀 이게 대기업을 유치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어차피 대기업을 유치하려면 산업단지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이게 산업단지 있어야 되는 거 맞는데 우리가 비무기 체제로 해서 이렇게 산업단지를 조성을 하고 거기다 좀 홍보를 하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네. 네. 네, 네.
이게 조성 이제 단계에 거의 다 왔는데 여기에서 또 이게 이런 무기 체제 그런 것을 좀 들고 나오니까 조금 혼선이 된다는 거죠.
네. 이 사실은 그 국방산업, 군수산업, 그다음에 이런 내용들이 무기체계하고 구별해가지고는 저희는 좀 안 된다고 봅니다. 사실은 저희 군수산업 이 전력지원체계는 대기업, 앵커 기업이 거의 없습니다. 단 이건 뭐냐면 전력지원체계는 무기체계를 가지고 있는 대기업의 협력기업으로 대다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력지원체계의 대기업이 대한민국에 있다. 그건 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 처음에 할 때는 여기에 대해서 국방 산업단지를 처음 홍보를 하고 처음에 지금까지 올 때까지는 처음 지금 이게 비무기 체제로 합니다. 그것이 제일 타당성이 좋습니다. 그걸로 홍보하고 쫙 오다가 갑자기 이제 이 무기 체제라는 것을 가지고 이제 이걸 한다 하니까 조금 그렇다는 거죠.
저는 이게 방향의 전환이 아니고 우리가 국방산업도시를 형성하기 위해서 확장의 개념으로 이해하는 게 저는 판단이 됩니다.
확장을 시키기 위해서 무기 체제까지 한번 타당성을 한번 해보겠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전력 지원 체계는 산업 그 규모가 어느 정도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무기체하고 같이 협력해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무기체제에 대해서도 타당성을 조사해본 다음에 예, 기업을 유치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려고 용역을 하는 거죠.
아니, 저희들은 무기체계를 판단하는 게 아니고요.
예.
거기다 산업단지 조성하는 타당성에 대한 용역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 타당성에 대해서 용역을 한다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그럼 이 용역을 하려면 그 시민들하고도 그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 거기 이제 산업단지 용역 중간 절차에 보면 공청회라든지 이런 내용이 있을 겁니다.
예, 그런 거 좀 충분히 하셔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예, 이상입니다.
이게 지금 어디다 하는 거예요, 이게?
그것도 아직 우선은 이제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기존에 국방산업단지 조성하는 그 부지 인근에 하면 거기에 연계해서 효과가 더 나타날 것이다, 파워가 좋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아직 그 위치도 정해진 상황은 없습니다.
지역은?
단, 예, 우선 예,
지금 과장님 이게 지금 왜 헷갈리냐면요.
네,
우리가 지금 영동대 국방산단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그것도 지금 초기 단계예요, 그것도.
네.
근데 이제 이게 또 무기, 이건 무기 산단이잖아요.
아니, 그 지금 확정된 건 아니고요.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전체를 아울릴 수 있는 그런 산단을 조성하겠다 그런 취지입니다.
아, 무기, 비무기 전체를 아울린다고요?
예, 이게 사실은 산업단지 내에 들어올 수 있는 것들은 좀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과장님, 비무기는 우리가 왜 우리 논산 시민들이 왜 좋아했냐면은 안정성 때문에 좋아한 거예요.
네, 네, 네.
무기는 안정성에 위험에 노출돼 있어요. 이런 점 때문에 지금 많이 주시하고 있는데 지금 군수 국방산업단지 이걸 포괄적으로 하고 있다? 이게 지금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과장님.
의원님, 이게 이제 무기체계라고 한다 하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총을 만들지 않습니까?
예.
총을 만들면 총 자체는 위험하지 않습니다. 총에 탄약이 들어갔을 때 위험한 거고요. 그다음에 미사일 같은 경우에 미사일을 움직이는 트럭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단 트럭에 예.
과장님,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무기체에서도 화약이나 이런 게 들어가는 그런 것들은 아니고 안정적으로 그거에 대한 기반이 되는 그런 체계들을 저희가 고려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좋아요. 과장님 이렇게 이제 의지시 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분명히 지역이 어딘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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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을 확실히 우리 위원들한테 좀 알려주세요.
예. 나중에 용역하면서 위치가 선정되면 공청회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위치가 선정되면은 그 위치를 이제 우리 시에서 또 매립도 해야 될 거, 저기 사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그런 과정을 상세하게 한번 설명해 주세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무기 산단으로 가려고 하는 이런 상황은 굉장히 시민들한테 이게 설명을 많이 해야 될 사항이거든요. 그죠? 이게 무조건 시에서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지역민들한테 이게 예를 들어서 광석이다, 뭐 성동이다 하면은 그 지역민들한테 이런 무기상자를 하려고 한다라는 공청회 설명회를 충분히 거쳐야 됩니다. 우선 그게 먼저 선행이 돼서 용역으로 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죠, 과장님?
이게 용역을 통해 가지고 이제 용역을 진행하면서 그런 절차를 밟고.
그리고 용역을 진행할 때 처음에 왜냐면은 이게 1억이라는 예산이 지금 무용지물이 될 수 있는 상황도 되거든요.
네. 네.
예를 들어서 공청회를 해가지고 만약 광석에서 한다. 그러면 광석에서는 무기상자는 반대합니다 하면은 이게 1억이라는 돈이 없어지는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이 설명을 잘 통해서 1억이라는 돈이 없어지지 않도록 세비가 중요하잖아요. 이 돈이. 그런 점을 잘 예상해서 하세요, 과장님.
네, 알겠습니다.
네.
네.